안녕하세요. 아, 저는 광화문 몰도 애종, 애용하고 또 우리 저 애국 운동하면서도 열심히 뛰어다니다 보니까 넘어짐으로써 무릎을 다쳐서 어, 퇴행성 관절로 왔다 해갖고 어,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병원에 계속 다니면서 염증이 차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 물을 빼고 주사를 맞았어요. 근데 뭐 몇 년 동안에 안 해본 거 없이 다 했어요. 뭐 녹색 홍합도 먹어봤고 또 뭐 그 상어 뼈로 만들어진 것도 먹어봤고 다 먹어봤는데 그래도 그, 그냥 먹어보고 있는 중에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씩 물을 삼 년을 뺐어요. 뺐는데 뭐 내내 다 그것이 그거다 생각을 하고 있다가 이제 이거를 한번 설명을 듣자 해갖고 듣는 중에 그 설명 여러 가지 딱 하는 중에 저도 당뇨도 있고 뭐 혈압도 있고 다 있다 보니까 녹내장도 있고 이제 이런 거를 들으면서 딱 꼽히는 것이 어, 엠에스엠이라는 관절 식품이었어요. 근데 그게, 그게 강의를 할 때 그게 딱 꼽히더라고, 머리에. 딱 꼽혀서 아, 저것 때문에 내가 한번 먹어볼까 하고 여섯 가지 구입을 다 해서 한 달을 먹었어요. 한 달을 먹다 보니까 어, 어느 날 한 이십 일 정도 딱 됐는데 병원에 가서 물을 뺄 시기가 되는데 물이 안 차는 거예요. 어, 너무 좋은 것 같다. 어, 물이 안 차네, 염증이 안 차네. 이렇게 하면서 하여튼 하루도 안 빼고, 하루도 안 빼고 이제 열심히 먹었어요. 딱 먹고 한 달 먹었는데 정말 물이 염증이 안 차니까 무릎이 안 아프더라고요. 쑤시지 않고 잠도 잘 자고. 아, 그래서 이제 그러면 요것만 계속 먹어봐야겠다 하고 하는 중에 또 혈당도 잡혀지고 당뇨도 잡혔어요. 그거 혈청 뭐 그걸 먹고 그 또 뭐 그 이름이 뭐지, 그 조그만 거 병에 조그맣게 들은 거, 아, 그것도 먹으면서 하여튼 여섯 가지를 먹는 중에서 뭘 먹고 좋았다 이제 이런 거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내가 느끼는 거는 염증이 안 차서 너무 편하니까 내가 무릎이 안 쑤시고 애리지 않으니까 병원에를 지금 두 달 넘게 안 갔어요. 안 갔는데 딴 때 같으면 벌써 열흘 정도 지나면 점점 점점 이제 차오르기 시작하는데 안 차요. 아, 이거 참 좋은 건가 보다. 그래서 내가 이거를 또 계속 이제 먹자. 이렇게 이렇게 이제 결정을 졌어요. 결정을 짓고, 어, 수, 이제 어차피 뭐 수술해야 될 거는 하는 거지만 염증이 차지 않으면은 그렇게 막 쑤시고 아픈 건 없어요. 걸어갈 때 빼놓고는. 그래서 앞으로는 이 엠에스엠을 내가 애용을 하고 자주 먹으면서 사람들한테 지금 얘기를 하고 다녀요. 근데 사람들이 이제 제가 워낙 이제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눈으로 다 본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물 찬 거를 무릎도 보여주고 한 거를 하다 보니까 진짜 물이 안 차니까 다리가 휘어진 것도 이렇게 돌아오는 것 같더라고, 제자리에. 아, 그래서 아, 이거 참 좋은, 좋은 거구나. 그러니까 기도하면서 하여튼 지금 먹고 있어요. 먹고 있는데 지금 이제 두 달이 돼가는데 지금까지도 물은 안 차요. 그러니까 염증이 안 생겼어요. 그래서 아, 이거 진짜 나한테 맞는 건가 보다 생각을 하고, 어, 우리가 이제 여러분 이렇게 모였을 때 그냥 잠깐 얘기만 했을 뿐인데 그냥 거기서 많이들 또 사셨고 그래서 다 괜찮다고 이렇게 얘기해요. 그래서 아, 괜찮은 거구나, 좋은 거구나. 뭐 어떤 약이 나쁘다, 식품이 나쁘다가 아니고 어, 내한테 받았네, 맞았네 라는 느낌. 그래서 그냥 감사하게 먹고 있어요. 감사하게 먹고 있고 앞으로도 뭐 다른 거는 안 먹을 것 같고 이제 내가 엠에스엠만 하여튼 꾸준히 먹어보자 하고 지금 여러 사람 같이 해서 먹어보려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중이에요. 뭐 그리고 뭐 어쨌든 믿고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. 믿고 먹고 나을 거라는 생각을 갖고 먹으니까 어쨌든 뭐 좋아진 것 같아요. 예, 그래도 오늘도 참 감사한 마음으로 아, 뭐 계속 먹자, 그냥 감사한 마음으로. 이거는 뭐 수술을 해도 먹어야 될 것이고 그냥 약간 우리 나이 먹은 사람들은 미리 예방하는 차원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어차피 약 먹는 것보다는 약 독성에 있는 약, 약보다는 식품으로 만들어진 것이 오히려 더 우리 몸에 해롭지 않고 우리 몸에 식품이니까 어떤 영향력은 없는 것 같아요. 밥 먹는 것도 상관없이 내가 하루에 한 번씩 딱 시간을 정해놓고 될 수 있으면 먹어요. 그냥 아침에 밥 딱 먹고 나서 점심 중간 사이에 꼭 먹어요. 그러니까 먹다 보니까 뭐 먹, 마시는 것도 좀 먹을만 하고 약간 쌉쌀한 게는 있어도 먹을만 했고 마실 수 있고 해서 어쨌든 굉장히 좋았습니다. 음, 너무 좋았어요. <laughs>